안녕하십니까, TK입니다. 금리가 많이 올랐다고 지난번에 영상 올려드렸는데요. 지금 금리만 따지면은 지난 3월 0.25%에서 시작해가지고 25포인트, 50포인트, 50포인트, 100포인트, 50포인트, 75포인트 이렇게 올려가지고 지금은 총 4.25%로 12월 달에 마지막으로 올렸습니다. 그 이후에도 더 추가 인상 가능성이 있다고 얘기를 했고요. 예, 그런 상황에서 평균 매 가구 소득당 이 모기지로 나가는 금액이 지금 역대 최고라고 통계를 보면 나와 있습니다. 이전에 금리가 매우 높았던 시기보다도 지금 소득이 오른 거에 비해서 모기지로 되는 금액이 더 높다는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금리가 굉장히 낮았었기 때문에 오랫동안 모기지를 최대한 끌어내 가지고 집을 많이 사셨고요. 그러고 또 이제 부동산 투자자분들도 그런 리스크를 감수하고 여러 가지 financing을 받으시면서 추가 모기지, 추가 refinancing으로 집을 여러 채를 사셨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구당 소득 대비 모기지로 나가는 금액이 지금 최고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동시에 평균 모기지 월 납입 금액 1,800불에서 지금 오른 금리로 인해서 평균적으로 오른 그 월 납입액 오른 금액이 800에서 1000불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오른 물가는 고사하고 그냥 모기지만 감당하려고 해도 추가적인 수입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매달 1000불씩 지출이 늘어나면은 연봉이 12,000불은 올라야 하는 거니까요. 네, 불과 10개월 만에 이뤄진 일이기 때문에 10개월 동안에 12,000불의 연봉이 오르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 수입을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고, 그래서 이제 뭐 two job을 뛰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원래 일을 안 하시던 분들도 이제 또 추가적인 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신데, 그 외에도 이제 하우스를 사시는 분들이라면은 지하실을 렌트를 준다든지 룸 렌트 형식으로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Conversion 문의가 오늘 또 들어왔고요. 해밀턴 쪽이에요. Conversion 같은 경우는 일단은 초기 들어가는 비용이 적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legal suite를 만들기 위해서 들어가는 fire separation, 나쁜 경우에는 이미 finish 돼 있는 지하실의 천장을 전부 다 뜯어내 가지고 resilient 채널과 두 개의 5/8 drywall을 쳐야 합니다. 그리고 벽도 이제 1층과 연결이 되는 부분이 있다면, 지하실 같은 경우요. 그 위층과 혹은 아래층과 연결되는 부분이 있다면은 fire separation을 벽 쪽에도 해줘야 합니다. 그 외에도 이제 fire alarm도 있어야 돼요. 코드에 따라서 지금 바뀐 코드는 fire alarm은 청각장애인들을 위해서 빛이 반짝일 수 있는 그런 fire alarm으로 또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여기 뭔가 새로운 건물을 짓고 있네요. 오랜만에 왔더니 많이 변화됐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egress window로 그래가지고 사람이 지나갈 만한 크기의 창문을 양쪽에 만들어 주셔가지고 불이 나가지고 한쪽 길이 막히더라도 다른 한쪽으로 대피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셔야 하고요. 그 외에 이제 bedroom마다 closet을 만들어야 되고 또 이제 그 전기가 있는 방에는 전기를 숨겨줘야 되는 그런 여러 가지 작업들이 필요합니다. 그렇다 보니까는 legal suite를 만드는 데 있어서 들어가는 초기 비용이 적지 않고요. 그래서 룸 렌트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이번에 제가 받은 그 문의 같은 경우에는 지금 framing이 방금 끝나셨고 이제 그 이후의 작업들을 이제 저희에게 부탁하시려는 겁니다. 근데 이런 것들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반셀프라고 보실 수 있죠. 어느 정도의 작업은 본인들이 이제 이런 contractor를 매 trade마다, 그러니까 어떤 공정마다 찾으셔가지고 contractor를 구하셔가지고 진행하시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이 duplex conversion에 대한 이해가 없으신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골치 아픈 경우가 많아집니다. 굉장히 다시 해야 되는 일도 많아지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예 본인께서 이 duplex conversion에 대해서 전반적인 이해가 잘 돼 있으셨을 때 이렇게 하실 수 있으시고요. 보통 이제 real estate agent 같은 경우는 그런 지식들이 있으시니까 그렇게 많이들 하십니다. 근데 그냥 일반 분들이 다른 직종에서 다른 분야에서 일하고 계신 분들이 그렇게까지 하기는 쉽지가 않으시고요. 예, 보통은 이제 conversion을 위주로 하시는 회사들의 문의를 하셔서 코드, building code나 또 이제 tenant들이 원하는 그런 요구 사항들을, 보편적인 사항들을 잘 맞춰서 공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사실 모기지가 올라가면서 downsizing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downsizing이라고 하면은 자기 집을 팔고 좀 더 작은 집으로 이사를 가는 경우도 있고요. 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층수를 줄여가지고 본인은 이제 1층과 2층에만 생활을 하신다든지, 그래서 지하실 렌트를 하신다든지, 아니면 그 반대로 하시면서 downsizing을 하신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기 위해서 legal suite를 만드시는 경우도 계시고 룸 렌트를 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룸 렌트를 주시게 되면은 어느 정도까지 본인이 허용하느냐, 이 프라이버시를. 그래서 제가 만약에 집주인이라고 하면은 이 렌트를 사시는 tenant 분과 어느 정도의 접촉까지 허용할 수 있느냐가 일단 정해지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벽을 세울지 문을 세울지 아니면 어떤 뭐 일단 문에는 잠금 장치가 있어야 하겠죠. 잠금 장치 등을 교체를 하시고 뭐 cosmetic한 뭐 painting이나 뭐 이런 것들도 추가적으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그런 벽을 세우시고 벽을 세움으로 인해서 스위치 위치를 옮긴다든 이런 것들이 가장 흔한데요. 그런 것들을 딱 scope of work를 무엇 무엇을 변경하고자 하시는지를 먼저 정하시고 그 다음에 본인이 스스로 하실 수 있는 비용을 좀 아끼고자 하신다면은 셀프로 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어떤 부분들이 있을지 먼저 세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연락을 하시면은 조금 더 원활하게 상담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상담하면서 좀 더 나은 방법을 제시해 드릴 수 있지만요. 본인이 생각해 보신 아이디어가 있어야지 그걸 기준으로 진행을 해야지, 안 그러면은 저희 고객분들과 저희 같은 contractor 분들의 이해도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의 원하는 이 퀄리티라든지 아니면 프라이버시 면에서 이 이해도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런 것들을 본인이 정하셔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 어려운 시기 좋은 추가 수입들 잘 구하셔서 잘 버텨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힘내시고요. 이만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